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콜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입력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승객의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전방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음성 안내를 종료하겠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300m 앞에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동백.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동백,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어